제10회 골든 클라이밍 슈상 최종 후보 왕청화, 천종원, 이치미야 다이스케. 제10회 골든 클라이밍 슈상 최종 후보 왕청화. 이번 제10회 골든 클라이밍 슈상에 중국은 역대 최강자를 후보로 추천했다. 올해 37세로 등반의 원숙기에 접어든 왕청화가 바로 그 주인공이다. 왕청화는 13억이 넘는 인구의 중국 대륙에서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클라이머다. 지금 전 세계 클라이밍계는 미래의 중국을 주시하고 있다. 그들이 세계를 제패하는 날이 멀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다. 그런 시대를 이끌 클라이머가 바로 왕청화며 그런 날이 오면 그는 분명 지도자로 변신해 있겠지만 지금 그는 발군의 실력을 뽐내고 있다. 그는 지난 15년간 중국 내의 어려운 루트 대부분을 등반했고 중국 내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 홍미를 최초로 등반했으며 올해는 중국인 최초로 5.14 D 난이도 루트를 완등했다. 이에 골든 클라이밍 슈상 심사위원회는 그를 최종 후보로 선정했다. 제10회 골든 클라이밍 슈상 최종 후보 천종원. 한국을 통해 아시아를 넘었고 아시아를 뛰어넘어 세계를 제패한 천종원은 2015년 볼더링 월드컵 종합 1위에 올라 아시아는 물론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 세계를 제패한 천종원은 2015년 볼더링 월드컵 종합 1위에 올라 아시아는 물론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 세계 1위를 차지한 최초의 아시아인이 된 것이다. 물론 그는 그때 한국의 모든 청소년 클라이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었다. 천종원이 클라이밍을 처음 접한 것은 중학교 3학년. 그리고 그는 단 6년 만에 세계 정상에 오른다. 그로부터 2년이 지난 올해도 그는 여전히 세계 1위다. 왕자의 자리는 도전보다는 수성이 더 어렵다고 한다. 그러나 천종원은 훈련을 결코 게을리하지 않았고 한눈도 팔지 않았다. 여기에 더해 그의 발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그는 지난 겨울 무등산 선비바위 볼더 지역에 V15급 루트 2개와 V14급 루트를 여럿 개척했다. 천종원은 2020년 도쿄올림픽 금메달이 목표라고 서슴없이 밝히는 꿈 많은 신세대 클라이머다. 이에 골든 클라이밍 슈상 심사위원회는 그를 최종 후보로 선정했다.
제10회 골든 클라이밍 슈상 최종 후보 이치미야 다이스케. 황금 피케상은 물론이고 골든 클라이밍 슈상 후보 부문에서도 올해 가장 풍성한 수확을 거둔 나라는 일본이다. 그중 최종 후보에 오른 이치미야 다이스케는 현재 일본 효고현 다카라츠카에서 스포츠 클라이밍 강사로 활약하고 있다. 그는 일찍이 자연으로부터 영감을 받았다. 따라서 그는 시합보다는 자연 암장에서의 bouldering을 선호한다. 올해 그는 일본 히에이산에 있는 V15급 호라이즌을 세 번째로 올랐고 미국 로키 국립공원의 V16급 검은 늪지대의 생명체를 네 번째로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자신이 찾은 멋진 등반 라인들을 끝내 완성하고 해외에서도 다양한 암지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그는 이제 25, 절정의 나이에 이른 소박한 청년이다. 이에 골든 클라이밍 슈상 심사위원회는 그를 최종 후보로 선정했다.